빌립보서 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일 맞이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의 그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며 우리가 기도 속에 꼭 들어가야 할 내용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할 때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깨달음을 허락해 주셔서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빌립보서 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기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기도가 뭘까요? 어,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오늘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제 빌립보 성도들에게 대해서 지난 시간에 복음에 참여한 것에 대해서 매우 감사를 드리고 기뻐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의 기도에 오늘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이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울의 감사와 기쁨은 이제 기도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의 내용이 뭐냐면 너희 사랑을, 여기서 너희 사랑이 뭐죠? 복음에 참여했던 그러한 일들을 바울은 이것을 결집해서 결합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의 사랑, 너희의 사랑을. 근데 그 너희의 사랑을 이제 무엇으로 바꾸기를 원하냐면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그들을 위해 기도한다면 무엇을 위해서 기도할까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기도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들이 당하는 환난에서 구하여, 구하여 달라고 기도할까요? 아니면 그들이 경제적인 그 혜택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할까요? 아니면 부나 명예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할까요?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의 기도를 보게 되면 구 절 말씀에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더 풍성하게 하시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빌립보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복음의 사역에 동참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에 대해서 감사했고 또한 기뻐했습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그들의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사랑이라고 이렇게 정의합니다. 근데 그 사랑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풍성해지기를 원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기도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에서 말하는 기도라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인간이 하나님께 갈 때 취하게 되는 모든 정신적인 태도를 포함한 예배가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숭배하고 찬양하고 고백하고 탄원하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는 사람에게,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특권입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은 이런 이야기를 했죠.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싫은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사무엘상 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렇게 기도의 중요성을 이야기했고 또한 사무엘도 기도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는 죄, 기도하기를 싫은 죄를 결코 범하지 않겠다라고 사무엘은 이야기했죠. 그런데 우리가 그러면 기도를 해야 하는데 우리의 기도는 어떤 기도가 되어야 할까요? 앞서 말한 것처럼 부나 명예나 건강이나 자식들이 잘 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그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심지어는 다른 종교 사람들도 그러한 문제를 놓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의 기도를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의 기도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기도의 내용과 매우 다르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 기도의 내용이 뭐예요? 너희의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지식과 총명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여러분, 지식이 뭘까요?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 세상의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금방 눈치챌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지식은 뭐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점점 풍성해 가야 한다는 것이 사도 바울의 기도의 내용이었고, 이 기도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기도라는 사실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식과 총명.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 성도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더 풍성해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더 큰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잘 몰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많은 수많은 은혜와 사랑과 그리고 하나님의 예비하심, 풍성함을 우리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어떤 너무나 근시안적인 시각으로 하나님을 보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크리스천들은 반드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풍성해가는 그런 단계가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베드로전서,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에 그 다음에 뭐죠? 사랑을 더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은 점진적인 발전이 있어야 돼요. 베드로후서에서 베드로가 우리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믿음으로 거듭납니다. 그리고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얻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단계에서 끝내서는 안 되겠죠. 믿음에서 덕을 세워야 되고, 그리고 덕의 지식을 세워야 되고, 또한 지식에는 절제가 있어야 되고, 절제에는 인내가 있어야 되고, 또한 인내에는 경건이 있어야 되고, 경건에는 형제 우애가 있어야 되고, 형제 우애에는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점진적인 발전이 이루어져 가기를 베드로 사도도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호세아 선지자가 우리에게 했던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 세상을 향한 지식이 아닙니다. 세상의 지식은 어쩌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이 가지고 있을지 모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세상의 지식에서는 비록 부족할 수 있어도 우리가 꼭 풍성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풍성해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총명이 나오죠. 이 총명은 히브리어로 테부나입니다. 이 테부나라고 하는 단어는 분별하다, 그리고 통달하다, 이런 능숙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여러분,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여러분, 총명한 사람이 되기를 사도 바울은 원하고 있어요. 총명한 사람에서 더 풍성해지기를 바라는 사도 바울의 기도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여러분, 사도 바울의 기도가 점점 심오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너희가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는 것. 사도 바울은 그들의 부와 명예와 자녀들을 위한 기도보다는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기를 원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지극히 선하다는 것은 선한 것 중에서 더 선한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지식과 지혜를 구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다음에 사도 바울이 이야기할 때 진실하여라고 하는 단어를 쓰죠. 진실하여. 이 헬라어로 에일리크리네스라고 합니다. 에일리크리네스. 두 개의 단어가 합성어가 진실하다는 뜻입니다. 다른 무엇과 섞이지 않은 것을 이야기할 때 크리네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어의 뜻을 아는, 아니 헬라어의 뜻을 아는 사람들이 이것을 가지고 만든 휴지 이름이 바로 크리네스입니다. 크리네스란 뜻이 바로 이렇게 진실하다, 그리고 나쁜 것이 첨가되지 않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일리크리네스라고 하는 단어를 보게 되면 이 에일리라는 단어가 있고 또한 크리네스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에일리는 태양광선을 말하는 거예요. 태양광선. 그리고 크리노는 심판, 판단, 분별하는 거예요. 그러면 태양에서 어떻게 분별이 될까요? 고대사에서는 이제 도자기를 굽는 이 도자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도자기를 굽다가 잘못해서 떨어뜨리거나 또한 불을 과하게 할 경우에 도자기가 터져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이 사람들이 살짝 이제 그 비양심적인 도공은 임시방편으로 거기에 이렇게 어, 왁스나 밀랍이나 초 같은 것으로 이렇게 때우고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약하겠죠. 그런데 그 도자기를 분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도자기를 어떻게 분별하냐면 그 사는 사람이 그 도자기를 분별하는데 그 도자기를 들고 태양빛에 이렇게 비추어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에일리크리네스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것이 바로 진실하다. 그래서 이렇게 태양에 이렇게 비춰보면 어, 태양빛에 의해서 이것이 옳고 이것이 금이 갔는지 안 갔는지를 금방 분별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진실하다는 단어를 쓸 때 이 사도 바울은 에일리크리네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진실하다. 그러니까 아무런 흠이 없는, 사람 보기에는 이 아무런 표시가 안 나지만 이 태양빛에 이렇게 비춰보면 모든 것이 다 드러납니다. 마치 우리가 우리는 얼마든지 사람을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을 속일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비춰볼 때 진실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에일리크리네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에일리가 뭐라고 했죠? 태양광선. 그 다음에 크리노, 그게 뭐라고 했죠? 심판, 판단, 분별하다. 이런 단어가 합성어가 돼서 에일리크리네스가 되는데, 이 에일리크리네스가 성경에는 자주 쓰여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오 장 팔 절에도 있고, 고린도후서 일 장 십이 절에도 있고, 그 다음에 고린도후서 이 장 십칠 절에도 있고, 빌립보서 일 장 십 절에도 이 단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베드로후서 삼 장 일 절에도 이 에일리크리네스라고 하는 단어가 계속해서 나와요. 이 에일리크리네스는 항상 누구 앞에서의 진실이냐면 하나님 앞에서의 진실을 말하는 거예요. 태양 앞에서 도자기를 비춰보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현존 앞에서 우리를 돌아보는 것, 이것이 바로 에일리크리네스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죠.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여기서 또 허물 없다는 단어가 나오죠. 여러분, 사도 바울은 다른 사도와 달리 편지의 내용을 보게 되면 매우 심오한 단어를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주 신학적이고 그리고 성경적인 단어를 한 단어 한 단어 아주 의미 있게 써가는 것을 빌립보서, 이 사도 바울의 서신에서 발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허물없이라고 하는 단어도 사도 바울이 아주 심오하게 사용했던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이 바로 파라프토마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 이것도 바로 합성어인데, 파라, 그 다음에 피프트라고 하는 단어가 합성어가 된 것이 파라프토마예요. 파라가 뭐예요? 파라는 여러분들이 항상 옆으로, 옆으로예요. 그 다음에 피프트는 뭐예요? 피프토, 떨어지다. 다시 말하면 허물없다는 것은 옆으로 떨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올바른 길에서 떨어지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쭉 걸어가다가 그 길에서 떨어지는 것이 바로 파라피프트예요. 그러한, 그러니까 허물 없이, 허물이라는 것이 뭐냐면 진리의 길에서 벗어나는 일체의 행위를 허물이라고 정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허물 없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 파라피프트로 유명한 분이 바로 누구냐면 바로 아브라함 링컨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이분은 매우 열심히 기도했던 분입니다. 아무리 국정이 바빠도 하루에 세 시간씩 기도했던 분입니다. 그런데 남북전쟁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제 전쟁이 시작돼서 많은 군인들이 죽어갈 때 쓰라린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끄는 이제 북군은 군인도 많고 유리한 점도 많았지만 이 남군에서도 용감한 장군 때문에 그 자주 전쟁에서 지곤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이 전쟁은 하나님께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북군 지도자들이 이렇게 모여서 회의를 하는데 아브라함 링컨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각하, 저희는 하나님께서 우리 북군 편이 되어 주시기, 북군 편이 되어 주셔서 북군이 승리하게 해달라고 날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어떤 그런 교회 지도자가 그런 이야기를 했대요. 그러자 아브라함 링컨이 그 교회 지도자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그렇게 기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 편에 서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이렇게 우리의 어떤 영광과 만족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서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진정한 허물 없는 기도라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허물, 허물 있는 기도의 신뢰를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제가 기도에 대해서 설명할 때마다 늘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표류를 당해서 간신히 이제 구명보트를 타고 바다 한가운데 이렇게 떠다니고 있었습니다. 근데 사방 어디를 둘러봐도 망망대해예요. <coughs> 그때 그 둘 중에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만약 저를 구해주신다면 저의 재산의 절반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제발 저를 좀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어요. 아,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그, 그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지 않습니다. 밤이 되었고 더 막 풍랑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것도 보이질 않습니다. 이 사람이 다시 기도를 수정합니다. 하나님, 살려만 주십시오. 살려만 주시면 저의 재산의 삼분의 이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기도가 바뀝니다. 그런데 다시 아침이 되었는데도 뭐 주위에 망망대고 아무것도 구원의 조건이 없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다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 저의 마지막 기도입니다. 저를 살려만 주신다면 제, 저의 재산을 하는데 그 옆에 있는 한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봐, 거래를 중단하라고. 저기 섬이 보여. 그 순간에 그의 기도가 끝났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과 거래하는 것이 아니죠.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삶 가운데로 돌아오게 하는 통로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이, 이것이 바로 허물없는, 허물 있는 기도, 이 아브라함 링컨의 허물 있는, 허물 없는 기도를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 바울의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뭐가 생기기를 바랬어요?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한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세 번째 기도였습니다. 의의 열매가 뭐죠? 어떤 사람들은 이 부분을 해석할 때 이것을 칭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본문은 칭의를, 칭의를 말하지 않습니다. 시드니 맥스웰이라고 하는 성경학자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신분상의 의보다 실제적인 삶에서 드러나는 도덕적인 청렴으로 보는 것이 더 타당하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는 그런 칭의가 아니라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됐는데 어떤 신분상의 의가 아니라 우리가 실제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도덕적이고 청렴한 삶을 나타내는 그런 것들을 의의 열매라고 우리는 정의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들이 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과 빌립보서 일 장 십일 절, 그 다음에 야고보서 삼 장 십팔 절에 반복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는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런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도 이것이 바로 뭐라, 의의 열매라고 정의할 수 있겠죠. 또한 에베소서 오 장 구 절에 보니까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러한 것들이 바로 의의 열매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이 빌립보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 이것을 우리에게 오늘 현대적으로 적용해 본다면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의의 열매가 풍성해지는 거죠. 가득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처럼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같은 의의 열매들이 막 나타나고, 또 에베소서 오 장 구 절에 나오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야, 정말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뭔가 달라도 달라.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말로 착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의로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진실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랑이 많아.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항상 기뻐해. 예수 믿는 사람은 화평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충성스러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절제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온유해. 이런 의의 열매들이 나타나는 것, 나타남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것을 보고 야, 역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달라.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는 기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말씀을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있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지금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과연 우리는 그렇게 살고 있을까요? 오늘 저는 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기도 내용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사도 바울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해 볼 수가 있어요. 사도 바울의 첫 번째 기도가 뭐였죠? 지식과 모든 충만, 어, 총명으로 충만해지도록 기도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진실하여 허물이 없도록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의의 열매가 가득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고 찬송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사도 바울의 기도가 있는 거예요. 오늘 저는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믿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 돼요. 이것이 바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거죠. 만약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그렇게 살지 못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자신을 돌아봐야 되고 다시 한번 구원을 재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기도가 참 심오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 저는 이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빌립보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동시에 기도의 내용을 우리가 엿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의 기도는 우리의 기도와 많이 다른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충만해지기를 위해서 기도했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진실하며 허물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원했고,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했던 사도 바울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정말로 우리 많은 사람들이 교회라면 지긋지긋하다고 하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에게 교회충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우리를 싫어하는 이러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과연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지를 알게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달라지게 해주시고 우리의 안이나 우리의 복이나 우리의 어떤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찬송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지 못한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이렇게 살기로 결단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